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손은총 대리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요, 아우디 A6 사십오 TFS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천이십일 년형입니다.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램프 당연히 손상 없고요. 하단부 플라스틱 부분까지도 데미지 없습니다. 그릴 부분도 손상 전혀 없고 반대편 라이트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전방 센서도 있고요. 후드 이렇게 보시면은 돌튀김 흔적 진짜 없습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어느 정도냐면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나? 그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는 네 군데 모두 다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측면부 보면은 뭐 dent할 부분이나 기스난 부분 전혀 없고 사이드 미러 쪽에서도 긁힌 부분 없습니다. 전차주분이 워낙 애정을 갖고 운행하셨고 아주 깔끔하게 운전을 하셨다고 해요. 이어서 테일 램프 쪽 보시면 쭉 깨진 부분 전혀 없고 하단부도 근접해 찍어도 기스난 부분 전혀 없는 게 확인됩니다. A6 아우디 사십오 TFSI 확인 가능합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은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깨끗하고요. 플라스틱 부분도 손상 전혀 없고 반대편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먼저 트렁크가 보면은 A6 전용 패드로 관리해 주셨는데 이걸 위로 올렸을 때 안에도 깨끗하고 요 하단부 보시면은 각종 기본 도구들 있습니다. 계기판 확인하겠습니다. 키로수 삼만 오천이백십일이고요. 경고등은 전혀 없습니다. 전자식 계기판도 디스플레이 너무 멋있고요. 이렇게 버튼 움직였을 때 정보들도 나옵니다. 핸들 이어서 볼게요. 버튼 가진 거 전혀 없고요. 요거 눌렀을 때 이렇게 크고 작아지는 부분들 확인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내비게이션을 볼 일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디자인 면에서는 멋있죠. 그리고 양쪽 버튼 가짐도 전혀 없습니다. 핸들 뒤쪽에 paddle shift도 양쪽에 있고요. 뒤쪽에 라이트와 와이퍼 조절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이 뭐냐면 차선 유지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날씨가 안 좋을 때 키는 전천 후등이라고 해가지고 날씨가 안 좋을 때 키는 거고, 요거는 후방 안개등입니다. 당연히 거의 오토로 하고 다니시니까 뭐 크게 조절할 일은 없으시겠죠. Ambient light 일자로 쭉 이어져 있고요. 문 열고 닫는 거는 여기 있습니다. 꼭 보시면은 메모리 여기 이어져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은 전동 사이드미러 움직이는 건데 이걸 이렇게 돌리는 거거든요. 돌려서 하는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문 쪽에 가죽 상태 너무 좋고 해짐 전혀 없습니다. 후측방 센서는 원래 다른 차들은 막 여기 있잖아요. 근데 아우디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보시면은 그쪽에서 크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요 핸들 하단 쪽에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 장착되어 있어서 주행 시에 편안하게 정면을 보면서도 아주 편리한 옵션이죠. 상단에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라디오, 블루투스 등등 여러가지 기본적인 것들은 당연히 되는 거고요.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면 그래도 옛날 내비게이션하고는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충분히 한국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까지 진화했습니다. 많은 도로들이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신도시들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이 터치패드의 특이점이 이렇게 이걸 누르잖아요. 그럼 뭔가 그냥 유리를 누르는 게 아니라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진동이 느껴져요. 그래서 누를 때마다 뭔가 재밌습니다. 그리고 딸깍 소리 들리시나요? 그래서 이 터치를 느낄 때 뭔가 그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랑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셔도 화질은 뭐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고, 핸들 움직였을 때 주차 라인 선 확인할 수 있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쓰리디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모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동차의 삼백육십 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멋있는 기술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볼 건데요. 버튼이 아니라 이제 디스플레이로 변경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제 즐겨찾기처럼 집 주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집으로 가고 뭐 하는 버튼이고, 하단부 보시면은 열선, 통풍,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확인 가능하고, 에어컨은 뭐 당연히 에어컨 버튼이겠죠. 그리고 터치, 터치 자체가 이렇게 막 답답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누를 때마다. 그래서 눌러 보시면 제가 말하는 게 어떤 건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버튼은 운전 지연 시스템인데, 이거를 최대 기본 설정 뭐 이렇게 해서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개별 설정 들어가면은 어떤 게 개별 설정이 되냐, 거리 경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운전했을 때 편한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 버튼을 눌렀을 때 확인할 수 있어요. 요거는 당연히 카메라 센서입니다. 시동 버튼은 여기 있고요. 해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총 두 개 보유 중입니다. 가죽도 되게 고급스러워서 제가 일부러 껴놨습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이렇게 네모난데, 이게 지금 큐 세븐 이런 것들도 다 이런 변속기거든요. 이게 손 딱 잡았을 때 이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변속할 수 있고 파킹은 이 버튼을 눌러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썬루프 움직임도 아주 잘 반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에이식스인데 썬루프가 있어야겠죠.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일 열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웰컴 등 아우디 로고 확인 가능하고요. 보시면은 가죽 상태 너무 좋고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고요. 하단부 전동 시트 가죽 상태 보면은 키로수가 짧은 만큼 사용감도 현저히 낮습니다. 조수석도 깨끗하고 일 열 대시보드 위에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가 좋고 일 인 신조다 보니까 워낙 관리가 좋소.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이 열도 보면은 당연히 좋고 뒤쪽 시트는 더 사용감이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송풍구 쪽도 부셔짐 전혀 없고요. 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 내리면 이렇게 컵홀더가 나옵니다. 아우디 차량 어떠셨나요? 해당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영원, 엔카 차차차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외제차 사실 때 많은 것들 고민하지 마시고 해당 차량 연락 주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